매일 주님과 함께. 에스겔 14장 6절 말씀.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마음의 우상을 들여놓고 악독을 품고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회개하여라. 너희 우상들에게서 돌아서라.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우상을 품고 사는 자들과 악독을 삶의 중심에 놓고 살면서도 뻔뻔하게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본때를 보여주며 그들을 없애므로 그들에게 당신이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하시려 한다. 진정한 회개는 후회와는 구별된다. 회개는 가던 길의 방향을 돌이켜 완전히 돌아서는 것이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이다. 하나님을 부르면서 여전히 내 손에 세상 욕심의 우상을 쥐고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될 수 없다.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하나님, 잘못에 대해 후회하며 용서를 비는 것으로 끝나는 불완전한 회개가 아닌 죄의 용서를 구한 후 악에서 떠나는 진정한 회개를 하게 하소서. 아멘.